좋아하는데?
음, 털주, 얘 뭐 좋아해요?
엄마 장수풍뎅이 좋아하는데?
나 전투풍뎅이 좋아하는데.
엄마 한 번만 빌려줘.
엄마, 엄마 빨리 이거 주이죠. 저는 전투풍뎅이 내 건데.
왜 물어봤어 그러면? 둘 중에 뭐 좋아하냐고. 엄마도 한 번만 그거 해보자. 한 번만. 딱 한 번만 갖고 놀고 돌려줄게. 고마워. 아하, 내 거다.
한 번만이요.
그래, 우리 싸우자 그러면.
엄마,
너, 너 뭐 가지고 나올래?
나 전투풍뎅이 좋아하는데.
아니야, 내가 장수풍뎅이 역할로 한번 싸울래. 너 하나 골라.
나 전투풍뎅이 좋아하는데.
너가 나 빌려줬잖아.
전투풍뎅이 좋아하는데 나
나도 좋아해.
너무 촬영, 촬영, 엄마 촬영해요.
쉐어링해요?
어,
한 번만 싸우자.
어, 어, 싫어요.
너 사슴벌레 해. 어때? 으악!
<laughs> 내가 힘이 세다.
야, 엄마 제대로 한 번도 못 갖고 놀게 하고. 엄마 사슴벌레 해?
응.
알았어, 싸우자. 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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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.
나 뿔이 있는데요? 나오지 마, 아기야.
싸우지 마요.
응.
사이좋게 지낼까요?
여기 물이 있다.
걔 이름 뭔데?
지태왕 전투풍뎅이.
맞아, 티티오스 왕 장수풍뎅이.
대왕 전투.
풍뎅이. 어, 신우는 진짜 똑똑하다.
우리 무서운 콩충 따오자.
좋아.
무서운 콩충.
무서운 곤충들이야 다?
응.
그럼 착한 곤충들, 안 무서운 곤충들도 줄 서서 같이 놀자. 어때?
얘는?
귀뚜라미 착해. 공격하지 않아.
그러면 얘는?
메뚜기도.
엄마,
거미는 어떨까?
얘는?
걔 딱정벌레.
얘.
딱정벌레도 우리에게 피해를 주지 않아.
그러면 이거는?
잠자리네. 잠자리도 귀엽지.
많아졌다.
많아졌어.
얘는?
그건 뭐야?
거미.
거미. 거미는 어때?
얘 착해요?
응, 거미도 착하지. 해충들을 잡아먹지.
얘 해충이야?
뭔데?
얘 해충이야?
정갈?
응.
정갈 해충 아니야. 근데 걔는 위험할 수도 있어. 독이 있거든. 조심해야 돼. 알았지?
여기 물이 있어요?
맞아요. 꼬리가 엄청 무섭게 생겼지. 딱딱하고.
어딨어, 이.
입?
응.
얼굴 쪽을 봐봐. 눈 근처에 입이 있을 거야.
얘 착해요?
어, 착해요.
뭐랑 곤충 먹어요?
맞아요. 우리 괴롭히는 모기 같은 곤충 먹어요. 해충 먹어요. 와, 신우 진짜 많다. 곤충들. 신우가 제일 좋아하는 곤충이 뭐예요? 하나만 골라봐요.
장수풍뎅이.
장수풍뎅이가 제일 좋아.
엄마는?
엄마도 장수풍뎅인데.
엄마, 나 하나 있다, 장수풍뎅이.
엄마가 양보해?
응.
그럼 엄마 메뚜기 할게. 어? 왜 던지냐? <laughs> 깜짝 놀랐다.
아, 놀랬어요.
놀랬어.
<laughs> 웃겨요?
<laughs> 웃겨요.
왜 놀랬어요?
야, 너가 갑자기 던졌잖아, 메뚜기를. 엄마 벌레 무서워하는데.
벌레 무서워.
음.